네. 야, 이거 장난 같지? 구라 같지? 구라 같지? <laughs> 아, 야, 씨. 야발. 와, 얘들, 야, 야, 얘들, 야, 유튜브가 뽑았다. 유튜브가 뽑았다. 이거, 이거, 이거 봐. 그렇지! 제발, 저봐. 나이스. 저 잡았다, 일단. 딜이 나와야 그 세나가 편하게 하는데, 우리 그냥 좀 공속 빠른 카이사 같은, 아, 카이사 안 되겠지. 좀 공속 빠른 애로 하려고요.
Three, three,
그렇지.
Another one.
야, 이걸 왜 줘?
Thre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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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ree,
오!
And
오! 야. 와, 근데 피한 게 레전드였다. 카린 이 피한 게 맞추려고 그랬는데 전멸했을 거야. 살죠. 나이스. 그러면 됐어. 안 돼! 장전하지 마! 장전하지 마, 개새! 야, 장전!
안 돼. 너무 아파.
야발.
아, 공속이 없으니까 너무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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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게 롤이 무슨 배그가 됐어.
갑자기 배그대?
어, 갑자기 배그 됐어.